안녕하세요. 오늘은 카네이션 만들기를 해보려고 해요. 아주 간단한 카네이션 한 송이 포장을 해볼게요. 우선 재료부터 알아볼게요. 포장할 상자, 부직포, 바인딩 와이어라는 철사, 스티커, 안개꽃과 카네이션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만들어 볼까요? 첫째, 상자를 잘 접어줍니다. 구겨지지 않도록 조심히 접어주세요. 접을 때는 여기 투명한 부분을 눌러주면 접기가 편해요. 이렇게 접은 상자는 잠시 옆에 둡니다. 둘째, 카네이션에 줄기를 꽂아주세요. 이때 뾰족한 부분에 손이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자, 셋째, 부직포를 비스듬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넷째, 준비한 안개꽃과 카네이션을 부직포에 말아주세요. 다섯째, 철사로 묶어줍니다. 여러 번 돌려서 묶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여섯째, 상자에 꽃을 넣어주고 리본을 묶어줍니다. 너무 깊숙이 들어가지 않도록 해주시고 뚜껑을 닫아주세요. 자, 손 조심히 해주시고, 자, 이제 리본을 묶어줍니다. 일곱째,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예쁘게 사랑합니다 라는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줘도 되고요. 이렇게 세로로 붙여줘도 좋습니다. 자, 그럼 완성! 자, 이번 어버이날에는 여러분들이 만든 예쁜 카네이션을 드리면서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라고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친구들 안녕!